WRC를 위해 기도해요. 모든 Remnant와 전도 제자들이 제123 RUTC 응답 25 속에서 절대 불가능과 위기에 도전할 영적 세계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세계 Remnant 리더 수련회를 통하여 파수꾼의 리더들이 일어나 237 나라 5천 종족의 플랫폼 파수대 안테나 세우게 하옵소서. 세계 Remnant 대회를 통하여 Remnant 망대 25시가 실현됨으로 15가지 응답과 7가지 미션 속에서 7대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모든 중기사와 산업인들이 영적 세계의 사령관 치유자 파수꾼으로서 나와 교회와 업에 망대의 작품을 남김으로 미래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시공간을 초월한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여 전 세계의 재앙을 막고 미래를 살리는 묵상운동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